안녕하세요. 토방이시우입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다가오는 수요일에 치러질 제이리그컵 두 경기를 분석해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경기가 하루 정도 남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최종적인 선택지까지 결정하는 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구독자분들께서는 꼭 분석방에 오셔서 최종적인 검토를 마친 조합을 받아보시는 것을 권장드리면서 오늘의 제이리그컵 첫 번째 경기 감바오사카와 우라와의 일 차전 지금 바로 분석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홈팀 감바오사카입니다. 감바는 지난 리그에서 삿포로에게 대패하면서 좋았던 분위기가 잠시 멈출 위기를 맞이했는데요. 하필이면 일정이 우라와와의 이연전이 잡혔는데 우라와의 성적이 꾸준히 좋은 편이라 더욱 순위가 추락할 위기를 막아야 하는 상황에 직면했습니다. 최근의 경기들을 보았을 때 결국 그동안 잘 버텨왔던 수비가 무너진 것이 부진의 원인이라 보여졌고, 그동안 수비에서 호조를 보였던 이유는 점유율을 가져가면서 공수의 밸런스를 상당히 잘 맞추어왔던 탓이었는데 지난 경기에서는 상대가 공세적으로 나와버리자 주도권을 완전히 잃어버리고 끌려다니는 경기를 해야만 했습니다. 다만 지난 상대 삿포로와는 다르게 우라와는 상당히 보수적으로 움직이면서 수비적으로 운영하는 기조가 상당한 팀이고, 감바오사카의 입장에서 우라와를 상대하는 게 삿포로를 상대할 때보다는 해볼 만한 상황이라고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다음은 원정팀 우라와입니다. 우라와는 지난 리그에서 니가타와 무승부를 기록하면서 순위가 한 계단 하락하고 말았지만 일단 네 경기 연속 무패라는 기록으로 인해서 페이스가 나쁘다고 할 수는 없는 상황이라 보여졌습니다. 일단 컴팩트한 블록을 쌓아서 버티는 능력은 상당히 뛰어난 우라와인데요. 상대에게 주도권을 내준다고 하더라도 순순히 틈을 내주는 양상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우라와 역시 감바를 확실하게 공략할 방법이 있다고도 느껴지지는 않았습니다. 우라와는 수세적인 특성으로 인해서 최근 국내에서 열린 대회에서는 멀티 득점을 네 경기째 이어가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며, 게다가 상대 감바가 주도권을 잡은 상황에서는 수비가 꽤 안정적으로 돌아가는 편이라는 점까지 생각한다면 우라와의 공격력 자체도 크게 신뢰하기는 힘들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다음은 양팀의 예상 라인업과 부상자 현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홈팀 감바오사카의 예상 라인업과 부상자 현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바오사카는 이번 일정에서 사 이 삼 일의 포메이션을 준비할 전망이며, 경우에 따라서는 사 일 이 삼의 포메이션을 가동하며 일 이선에 많은 숫자의 선수들을 배치하며 유기적인 공격을 전개할 전망이며, 지난 경기에서는 상대에게 주도권을 내주면서 수비가 무너지는 모습을 보였지만 이번 상대의 우라와의 전술과 최근의 득점력을 고려했을 때 쉽게 주도권을 내주며 무너질 가능성은 희박할 전망이며, 홈에서 치러지는 일 차전인 만큼 최대한 실리적인 접근을 하며 승리를 노려볼 전망입니다. 다음은 원정팀 우라와입니다. 우라와 역시 이번 일정에서 사 이 삼 일의 전술을 채택할 전망이며, 원정에서 치르는 일 차전인 만큼 최대한 블록을 쌓고 버티는 전략을 준비할 전망이며 주도권을 상대에게 내줄 가능성이 높을 전망인데요. 다만 상대 감바 역시 주도권을 잡았을 때에는 어느 정도 수비가 잘 돌아가는 편이기에 쉽사리 득점에 성공할 가능성은 희박할 전망이며, 우라와는 현재 추가적으로 확인된 결장자는 없는 상황입니다. 다음은 해외 유명 베팅업체에서 부여한 배당을 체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외 유명 베팅업체인 벳삼육오에서는 홈팀 감바오사카의 승리에는 이 점 칠공의 배당을, 무승부에는 삼 점 사공의 배당을, 원정팀 우라와의 승리에는 이 점 오공의 배당을 부여했는데요. 현재까지는 전체적인 배당이 원정팀 우라와 쪽으로 하락하는 추이지만 부여된 배당의 차이가 굉장히 근소하기에 쉽게 원정팀의 승리가 예상되지는 않았으며 무승부의 가능성도 꽤 높아 보였습니다. 다음은 언더 오버입니다. 이 점 오의 기준에서 보았을 때 오버에는 이 점 영오의 배당이, 언더에는 일 점 칠오의 배당이 부여되었으며 현재까지 배당의 큰 변동은 확인되지 않았으며 경기 시작 직전까지 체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이번 경기의 우선적인 결론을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우선적으로 저득점을 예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바오사카의 입장에서 보았을 때 지난 경기에서 상대했던 공세적으로 나서는 삿포로보다는 수세적으로 움직이는 우라와를 상대할 때보다 안정성을 보일 수 있다고 판단했고, 우라와 역시 상대에게 점유율을 내주고 움직여야 하는 팀의 특성상 주도권을 잡으면 수비가 좋아지는 오사카를 확실하게 공략할 수 있는 방법은 뚜렷하게 찾아볼 수 없다고 결론지었으며, 고배당을 노려보시는 분들께는 무승부 쪽에 접근을 조심스럽게 권장드리면서 우선적으로는 우라와의 플러스 핸디캡과 저득점을 추천드리면서 오늘의 첫 번째 경기 분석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한 배당 변동에 따른 실시간 추적과 최종 예측은 베팅 마감 직전까지 이루어져야 합니다. 위 부분을 참고하는 베팅이 아닌 더 근시적인 결과는 배당률 흐름의 변화 및 경기 시작 전 결장자 정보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함께 베팅으로 더 효율적인 승률을 만들고자 만들어낸 채널입니다. 모든 경기를 영상에 담아내기에 한계가 있습니다. 이외 다른 경기들의 정보와 결과 예측 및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분석방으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최선을 다해보이겠습니다.